안녕하세요. 곰스타 낚시TV의 곰스타입니다. 오늘은 인천 영흥도에 만수 2호를 타고 이제 외수질, 생새우 외수질 가고 있습니다. 오늘 주력 어종은 우럭이고요. 네, 농어 포인트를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한번 그래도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먼바다 쪽에 좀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하는데 그래서 조금 걱정은 돼요. 그래도 이제 좀 용왕님께서 좀 많이 도와주시길 좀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네, 지금 이곳은 율도, 뭐 성갑도 지나서 율도 부근인 것 같은데요. 저는 아직 그렇게 바다를 많이 나가지 않아서 아직 어디가 어딘지 잘 몰라요. 그래도 지금 이제 포인트가 앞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들 다른 조사님들 준비하고 계시고요. 네, 오늘 바람이 조금 불긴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열심히 하겠다는 말만 하네요.
뜰채 좀요. 작은데 들을까요 그냥? 광어 작아요, 작아. 에이씨. 자, 광어 4자 한수 했고요. 네, 네. 그래서 첫수 했습니다. 4자 정도 되고 소주 한 병 나오겠네요. 아이고. 에이씨, 우럭 뚫어버렸네. 자, 우럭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히트했습니다. 광어요, 광어. 아, 되게 작네. 감사합니다. 자, 조그만 광어 하나 했습니다. 네, 너무 작아요. 그래서 일단은 킵해두고 이따 방생하겠습니다. 광어 입질 같았는데.
이쪽에서 우럭 나왔으니까.
히트. 이제 형님 차례. 우럭 같은데? 아우, 우럭이네. 으쌰, 사이즈가 나는 왜 이러냐.
아, 놀래미 환수했습니다. 놀래미가 중간에 네, 위로 쳐올라가지고 빠진 줄 알았어요. 네, 그냥 있었네요. 에이, 빠졌네. 진짜 있었어요? 보셨어요, 옆에서? <laughs> 너무 작아서 갔나 보네.
들고 있으면 빼먹는 데잖아. 쏙 빼먹고 만들어.
와, 광어가 요즘에 이런다니까. 아까도 그랬고.
아까도 그렇고. 아유.
그러니까 제가 담가놓고 있었죠. 저는
올려서 기다리다가 빠져나가.
그냥 드롭봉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도 아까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아, 진짜라니까. 아까 걘가 보네. <laughs> 거짓말을 왜 해요?
아, 그렇게 꿈틀꿈틀거리는 게 가만 낚시는 가만히 이렇게 빠지나 봐.
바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하늘은 그냥 가만히 있잖아. 이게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해서 빠지나 봐.
아, 그냥 드롭봉 할게요, 그러면.
그게 드롭봉하고 말해.
네.
기다리다가 그냥.
자, 입질이 왔었습니다. 근데 꼬리만 뜯기고 머리가 날아갔어요.
여기 내 여기 이거 서 있는. 아, 우럭 잡아줘. 저거 좀 들어줘. 들어주라고.
아니 이거 웃기는
이걸 올렸어?
똑같아. 어.
사장님, 여기 카메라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치, 남은 걸로 왔다.
예? 이 카메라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했다고.
우럭. 와, 엄청나네요.
어, 어.
와, 대박이네요.
그렇지, 기억이 안 나지.
잡아봐야 되는데.
예. 완전 제일 똑같아.
그러니까요.
어, 어, 어.
너무
또 있냐?
울었어.
입질 없으면 입질값 걸렸지 뭐.
울었어. 걸리네, 한 번 더. 광어다.
강화대. 강화대야.
광어, 광어. 어디갔어? 어디갔어? 광어, 광어. 있는 줄 알았는데 광어야. 에이. 광어 20마리 채워야 되는데.
오늘 광어의 날이네, 광어의 날이야.
광어 날에 광어 날.
20마리 채우지도 못해.
자, 우리 후반부에 광어 한 마리 더 했습니다. 네, 뭐 굉장히 작네요. 일단은 킵하겠습니다, 이거. 자, 오늘의 조황입니다. 네, 광어가 광따보다 더 많이 나왔어요. 네, 개우럭도 많이 보이고요. 아, 광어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많이 나왔습니다. 네, 우럭은 생각보다 별로 안 나와서 좀 실망이 크고, 놀래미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넣으면 놀래미가 계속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우럭보다 놀래미가 전체적으로 조황이 더 많대요. 오늘 여기서 낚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I can't get you out of my mind. It's like I feel it for the first tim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night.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이야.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there?